자, 다음과 같이 정의역이 주어진 곳에서 함수의 최대값이 오일 때 상수 a 값과 최소값의 합은 이라고 물어보고 있어요. 자, 그랬을 때 이걸 한번 그래프로 표현해보고 보기 위해 조금 식을 정리하면 어떻게 되냐면 마이너스 a에 x 마이너스 이로 묶이면 지금 없는 플러스 이에이를 한 거죠. 그럼 어떻게 돼요? 마이너스 이에이 마이너스 일이 되고 정리해보면 마이너스 a 플러스 x 마이너스 이에 마이너스 이에이 마이너스 일이 되는데 a가 다 양수다라는 건 뭐예요? 이 지금 x의 값이 다시 분자에 있는 값이 항상 음수가 된다라는 거죠. 이 말은 우리가 이 지금 유리함수를 전체 실수 전체에 대해서 그래프를 그려보면 점근선이 마이너스 y는 마이너스 a고 x는 이가 될 텐데 이때 이 x, 분자의 값이 영보다 작다라는 건 그래프가 이런 식으로 그려진다라는 얘기와도 같아요. 자, 그랬을 때 지금 정의역이 어떻게 만들어져 있냐면은 일부터 마이너스 사까지란 말이에요. 그러면은 다시 마이너스 사부터 일까지란 말이에요. 그러면은 이 점근선의 왼쪽에 있는 것이니까 이런 식으로 그래프가 만들어지겠고, 그렇다라고 했을 때 최대값은 이걸 에프엑스다라고 했을 때 최대값은 어떤 값이다라고 얘기해 볼 수 있어요? 바로 에프원의 값이다라고 얘기해 볼 수 있죠. 그럼 대입해 보면 에프원의 값은 이 함수에 대입해 볼게요. 마이너스 일분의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일이 되고 이게 오다라는 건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이 마이너스 오, 즉 a가 사라는 값을 갖는구나 라고 얘기해 볼 수 있고, 이때 최소값 이걸 small m이다 라고 했을 때 small m의 값은 뭐예요? 결국 에프 마이너스 사일 때 함수값이는 이를 대입해 보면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이분의 사에이 마이너스 일인데 a가 사니까 얼마? 마이너스 육분의 마이너스 육분의 십오가 되죠. 그렇다라고 했을 때 이걸 정리하면 이분의 오가 되네. 그러면은 최 a 값과 최소값의 합은 얼마? 사 플러스 이분의 오인 이분의 십삼이 되면, 아 여기 죄송해요. 마이너스 육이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오예요. 죄송해요. 사 빼기 이분의 오인 이분의 삼의 값을 가짐을 확인해 볼 수 있겠네요.